박지현의 소속사가 오늘 오전 밝힌 소식은 많은 이들의 이목을 사로잡았고 인터넷과 다양한 에스엔에스 공간에서 순식간에 화제가 되었다. 최근 그녀가 신곡 발표 후 폭발적인 사랑을 받으면서 여러 매체와 팬들이 박지현의 재능에 찬사를 보내고 있던 와중이었다. 그런데 그 분위기를 뒤흔들기라도 하듯 어느 무명 음악가가 박지현이 자신의 작곡 아이디어를 훔쳤다라는 자극적이고 사실무근한 루머를 퍼뜨렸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대중은 처음에는 얼떨떨해하며 상황을 지켜보았지만 점차 헛소문이라는 정황이 짙어지면서 무명 음악가의 행동에 대해 부정적인 반응을 나타내기 시작했다. 소속사는 이를 결코 방관하지 않겠다는 단호한 입장을 곧바로 밝혔다. 소속사 관계자는 연예인의 권익을 보호하고 명예를 지키는 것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책무라고 강조하면서 해당 사건을 철저히 조사하기 위해 변호사와 긴밀하게 협력 중이라고 전했다. 그들은 또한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리 아티스트를 부당하게 훼손하는 억측을 뿌리 뽑겠다라며 결의에 찬 태도를 보였다. 이로써 상황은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심각한 국면으로 접어들었고 팬들은 박지현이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법정 다툼이라도 벌이는 게 옳다고 입을 모았다. 사실 박지현의 독보적 음악성이 주목받기 시작한 것은 신곡의 대성공 덕분이라는 의견이 많다. 이 노래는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트렌디한 편곡, 그리고 박지현 특유의 감정 표현이 절묘하게 어우러져 대중의 귀를 사로잡았다. 한 음악 평론가는 그녀의 음악은 자연스럽게 감성을 끌어올리는 힘이 있고 또한 창의성이 돋보인다고 극찬했다. 그런 그녀에게 날아든 작곡 아이디어 절도라는 루머는 평단과 팬들은 물론 일반 대중들에게도 도무지 납득하기 어려운 내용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무명 음악가는 꾸준히 에스엔에스를 활용해 여러 커뮤니티와 온라인 게시판에 루머를 뿌려왔다고 알려져 있다. 초창기에는 일부 호기심 많은 이들이 사실일 수도 있지 않느냐라며 의심의 눈길을 보냈으나 시간이 지날수록 무명 음악가가 제기한 주장이 결정적인 증거나 납득할 만한 논리를 제시하지 못함에 따라 한낱 거짓말로 치부되었다. 그럼에도 이러한 소문이 일파만파 커지면서 소속사는 이미 파문 초기에 적극적인 진상규명에 착수했던 것으로 전해졌다. 결국 소속사는 공신력 있는 법률 전문가들과 함께 조사한 결과를 발표했는데 그 핵심은 박지현이 무명 음악가의 아이디어를 훔쳤다는 의혹은 사실무근이며 오히려 박지현이 자신의 작업 과정을 일일이 문서화하고 작곡 노트와 저작권 등록 서류를 체계적으로 관리해오고 있었다는 점이었다. 이 과정을 통해 소속사는 명백한 증거를 확보했다며 자신감을 내비쳤고 대중들에게는 허위 사실에 현혹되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했다.
이 공식 발표 이후 인터넷 커뮤니티 대다수는 무명 음악가를 향한 비판의 목소리를 더욱 높였고 박지현에 대한 응원은 더욱 뜨거워졌다. 한편 이 사건이 큰 논란이 되자 무명 음악가도 상당한 심적 부담을 느꼈던 것으로 추정된다. 게다가 소속사가 법적 조치까지 불사하겠다고 못 박았으니 사실무근의 루머를 계속 퍼뜨리기에는 더 이상 버티기 어려웠을 것이라는 의견도 있다. 결국 무명 음악가는 자신의 행동이 불러온 혼란과 피해를 뼈저리게 깨닫게 되었고 박지현 씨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제가 제기했던 혐의는 근거 없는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며 박지현 씨가 작곡 아이디어를 훔쳤다는 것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는 입장을 공개적으로 내놓았다. 소속사 측은 이 공식 사과를 확인한 뒤 우리는 이미 박지현의 결백을 확신해왔다. 하지만 허위 정보를 퍼뜨린 이가 이제라도 사실을 인정하고 용서를 구했다니 다행스럽게 생각한다. 물론 이로 인해 아티스트가 입은 정신적, 명예적 피해를 감안하면 간단히 지나칠 문제는 아니다. 따라서 필요한 선에서 모든 법적 조치를 검토했고 이미 착수했던 사안을 마무리 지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아울러 이번 사례가 근거 없는 루머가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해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한 아티스트의 노력을 심각하게 침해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교훈이라고 덧붙였다. 이 과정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박지현 본인의 태도다. 소속사 발표에 따르면 그녀는 무엇보다도 내 음악을 사랑해주는 팬들과 대중들께 내 진심을 전하고 싶다. 이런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났지만 음악 활동을 통해 더 깊이 성장할 계기로 삼겠다. 앞으로도 늘 진정성을 담아 노래를 만들고 부를 것이라고 다짐했다. 실제로 그녀는 이번 루머와 법적 분쟁이 진행되는 와중에도 신곡 프로모션 활동에 성실히 임했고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은 잊지 않았다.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방송과 무대에 서서 실력을 증명해 보였고 이는 팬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이 되었다. 팬들은 박지현에게 힘내라라는 응원과 동시에 소속사에게도 고마움을 표하고 있다. 아티스트를 끝까지 지켜주는 소속사의 태도가 보기 좋다는 의견과 법적 조치를 통해 잘못된 루머에는 단호해야 한다는 반응이 이어지는 중이다. 일부 팬 커뮤니티에선 그 무명 음악가의 이름을 공개해도 되는 것 아니냐라는 격앙된 주장도 나왔으나 소속사는 최대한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겠다는 입장이다. 더 이상의 혼란을 부추길 필요가 없으며 사건은 이미 해결 국면에 들어섰다라는 것이 그들의 설명이다.
결국 이번 사태는 무명 음악가의 공개 사과와 함께 공식적으로 종결되는 분위기다. 소속사는 재발 방지를 위해 언제든지 비슷한 일이 생기면 단호히 대처하겠다고 전하며 동시에 박지현은 앞으로 더 좋은 노래와 공연으로 팬들을 찾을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라고 밝혔다. 이에 따라 팬들 사이에서는 이제는 진짜 음악에만 집중할 수 있는 시기가 왔다라며 반가움을 드러내고 있고, 대중들은 더 이상 말도 안 되는 루머에 현혹되지 말고 박지현을 있는 그대로 응원하자라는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다. 결과적으로 이 사건을 통해 박지현은 한층 더 주목받는 계기가 되었다는 평가가 나온다. 안타깝게도 일부 악의적인 루머가 그녀의 마음을 괴롭히고 시간을 빼앗았지만 이 위기를 극복하며 오히려 꿋꿋한 이미지와 실력파 뮤지션이라는 이미지를 확고히 했기 때문이다. 업계 사람들은 박지현이 법적 공방을 준비하면서도 음악에 전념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다. 소속사의 지원이 잘 뒷받침되었고 팬들의 사랑이 큰 힘이 되었을 것이라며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게다가 이번 일을 겪으며 대중과 언론도 루머에 대해서는 더욱 신중하고 비판적인 태도를 취해야 한다는 의견이 커졌다. 인터넷 문화가 발달함에 따라 인물에 대한 소문이 빠르게 확산되는 시대인 만큼 아티스트나 공인에 대한 악의적 비방이 얼마나 쉽게 폭발력을 갖고 피해를 주는지 다시금 확인하는 사례가 되었다. 그러므로 소속사 측의 결연한 태도와 법률 전문가들의 빠른 대처, 그리고 팬들의 지지와 관심은 박지현을 둘러싼 오해를 해소하고 진실을 바로잡는 중요한 열쇠가 되었다고 할 수 있다. 지금 박지현은 한층 단단해진 모습으로 앞으로의 예술 활동을 구상 중이다. 무명 음악가의 근거 없는 비방을 딛고 더욱더 섬세하고 매력적인 음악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전망이다. 소속사는 그녀가 곧 다음 앨범 작업에 돌입할 예정이며 글로벌 시장을 향한 도전까지 시야에 두고 있다고 전했다. 이미 여러 곡의 데모가 준비되었으며 작업 과정에서 다양한 아티스트, 프로듀서들과 협업을 모색 중이라는 소문이다. 팬들은 그녀의 새로운 시작이 기대된다. 이번 일을 극복한 만큼 음악에 더 깊은 진심과 스토리가 담길 것이라며 박지현에게 무한한 애정을 보내고 있다. 마지막으로 소속사는 박지현이 선사할 음악의 미래가 우리 스스로도 기대된다. 앞으로도 진실성과 창의성을 최우선 가치로 삼고 근거 없는 비방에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드릴 것이라며 이번 사건의 종결을 선언했다. 대중 역시 사건이 일단락된 뒤 진짜 실력은 시간이 증명한다라는 말을 다시금 확인한 분위기다. 거짓 소문은 사라지고 진심 어린 음악만이 무대 위에서 빛을 발한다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깨닫게 되었기 때문이다.
그 어느 때보다 강한 결의로 음악 활동에 전념하겠다고 다짐한 박지현. 과연 그녀가 앞으로 펼칠 예술 세계가 어떻게 우리를 놀라게 할지 큰 기대를 품고 지켜보게 된다.